워브링어가 가장 효율적인 빌드, 다른 직업이 가져가면 더 약해지는 빌드, 점화 뼈박살 빌드. 이거마저 다른 직업에게 뺏기면 워브링어 그냥 포기합시다. 다음 리그에선 더 다양하고 강력하고 업그레이드된 워브링어를 기대하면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GameCode.
안녕하세요, GameCode입니다. 워브링어 점화 뼈박살 빌드 정식 가이드입니다. 워브링어를 살리기 위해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요. 워브링어의 직업 패시브를 효과적으로 사용하면서 워브링어답게 플레이할 수 있는 빌드가 이것뿐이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그럼 스킬부터 보겠습니다. 스샷 찍기 편하게 한 페이지 요약 먼저 보여드릴게요. 각 스킬별 이해가 안 가실 수 있는 추가 설명 드리겠습니다. 먼저 뼈박살입니다. 뼈박살은 근접임에도 불구하고 기절 축적을 유발하지 않아서 강력한 기절을 걸 수 없는 기술입니다. 이유는 뼈박살의 특수효과 때문인데요. 뼈박살은 기절 준비 상태가 된 적을 공격하면 남아있는 기절 게이지를 전부 다 채우면서 강력 기절을 걸어버리는 그런 특수효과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기절의 청산 혹은 마무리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희는 여러가지 스킬 쓰는 걸 싫어하죠. 딸깍 빌드가 좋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뼈박살 하나로 기절 축적도 쌓고 강력 기절도 걸 수 있을까 고심했습니다. 그 해결 방법이 바로 방어구 폭발입니다. 방어구 폭발은 적의 방어구를 완전히 파괴하면 적에게 오른쪽에 보시는 것과 같이 폭발이 발동합니다. 그리고 폭발이 뼈박살로 발동되기 때문에 근접 판정으로 돼서 그 폭발이 기절 게이지를 채워줍니다. 즉 뼈박살로 쌓을 수 없던 기절 게이지를 방어구 폭발로 쌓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방어구 파괴는 워브링어의 직업 패시브에 명중 피해의 10%와 동일한 방어구 파괴가 있어서 뼈박살로 때리기만 하면 자동으로 방어구가 파괴가 되고요. 기절 게이지가 채워졌다면 뼈박살로 충격파를 발동할 수 있게 됩니다. 뼈박살만으로도 방어구 파괴를 시키고 기절 축적을 쌓고 강력 기절을 걸고 그걸로 충격파를 발동시키고 이 메커니즘이 가능해져서 이런 식의 플레이가 가능해지게 됩니다. 이 메커니즘을 효과적으로 도와주는 보조잼이 철거자와 충돌 충격파입니다. 자, 그럼 다음은 지옥불 함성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지옥불 함성은 매핑을 도와주는 역할로도 사용을 하고요. 보스전에서도 사용이 되는 매우 효자 스킬입니다. 매핑 시에 잡몹이나 정예가 한방딜로 잡히지 않아서 찌꺼기가 남아있을 때 사용해주면 워브링어의 직업 패시브로 시체 폭발과 쿨 타임 삭제를 사용해서 빠르게 매핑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체 스킬로 화염 피해 강화, 보조잼으로 모의, 경향된 함성을 통해서 데미지 증가도 같이 노릴 수 있어서요. 보스전에서는 신들의 망치를 사용하기 바로 전에 지옥불 함성을 사용해줍니다. 다음은 신들의 망치입니다. 단일딜 1tier의 신들의 망치지만 신들의 망치 자체 깡딜만으로는 스위칭이나 짓발가락 없이는 제시트 one kill이 좀 어려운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딜을 가장 효과적으로 올릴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인 점화를 채용해서 신들의 망치를 보스 전용으로 세팅했습니다. 전부 다 딜을 증가시켜주는 요소의 보조잼인데 이글거리는 화염에서 조금 의아하실 거예요. 명중 피해가 높으면 그 스킬로 거는 점화 딜이 높아지는데 과연 이게 딜이 상승되는 게 맞을까? 쉽게 설명드리면요. 10이라는 숫자를 세 등분을 해서 1 곱하기 1 곱하기 8 이런 식으로 곱셈을 한다 하면은 결과는 8이 나옵니다. 하지만 2 곱하기 2 곱하기 6 이런 식으로 세 등분을 하면은 결과가 24라는 결과가 나오죠. 저희는 아이템과 패시브, 보조잼에서 명중 피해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올려놨습니다. 물론 패시브와 jewel에서 점화를 끌어올리긴 하지만요. 신들의 망치 자체의 공격 피해도 5000%가 넘어가는 명중 피해를 굉장히 많이 챙겨놓은 상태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명중 피해가 8에 해당되는 거죠. 즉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져 있어서 그 효과가 명중 피해를 더 올려준다고 어마어마한 효율을 보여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글거리는 화염이 그 밸런스를 맞춰주기 때문에 데미지를 올리는데 굉장히 효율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다음은 인화성입니다. 보스전 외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주의사항이라고 한다면은 인화성을 사용할 때 바닥에 저주 모양이 생겨요. 바닥에 저주 모양이 이렇게 생기는데 저주 모양이 생겼다고 바로 발동되고 바로 저주가 묻는 게 아니고요. 사용을 했을 때 팡, 사용을 했을 때 마법진이 그려지면서 마지막에 팡! 이렇게 팡 터질 때 저때 저주에 걸려요. 저도 종종 하는 실수인데요. 보스가 움직이거나 혹은 무적 상태일 때 제가 저주를 사용을 하고 걸렸다고 착각을 한 상태에서 딜을 넣어가지고 원큐가 안 나오는 적이 많습니다. 반드시 사용을 해주고 보스의 저주가 걸렸는지 확인이 된 상태에서 신들의 망치를 사용해서 one kill을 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태양의 보주입니다. 약점 이용을 왜 넣어놨는지가 조금 의아하실 거예요. 얘가 딜 기술로 사용하는 게 아닌데 왜 넣었을까? 태양의 보주는 보스에서 격노를 채워주고요. 화염 노출을 걸어줘서 좀 더 딜을 많이 걸게 해주는 요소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데미지가 화염이라서 방어구 파괴는 사실 매핑할 때 아까 뼈박살을 터트려주는 용도, 그 트리거밖에 되지 않아요. 문제는 누구나 다 보스를 one kill을 낼 수 있느냐? 그게 아니죠. 아이템 스펙이나 레벨, jewel 수치 등에 따라서 one Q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저희가 그래도 데미지를 끌어올렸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일 거예요. 하지만 신들의 망치는 이렇게 쿨 타임이 있죠. 그럼 그동안 손가락을 빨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데미지를 넣어줘야 되는데 저희가 쓰는 스킬은 뼈박살 하나입니다. 뼈박살로 한 대, 두 대 정도 때리면은 폭발이 일어나면서 방어구가 파괴가 되어 있는 상태죠. 그 상황에서 또 때린다고 또 파괴가 되지 않아요. 12초 동안 방어구 파괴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더 이상 폭발은 일어나지 않고 충격파도 발동할 수가 없죠. 그때 태양의 보주를 사용을 한 상태라면 태양의 보주가 완전히 파괴된 방어구를 계속 소모를 해주기 때문에 뼈박살의 충격파가 계속 터질 수 있게 됩니다. 즉 이 방법은 시체 폭발까지 같이 사용을 해줬는데 정예를 잡는데 정예가 피통이 많거나 뭔가 다른 이슈를 통해서 정예만 남고 시체도 하나도 남아있지 않은 상태에선 태양의 보주를 사용해주고 때리면은 충격파가 자주 터져서 맵 클리어하는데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거를 이용하기 위해서 약점 이용을 사용해줬고요. 다음은 압도적인 존재감입니다. 뼈박살의 폭발이 기절을 잘 걸어주기 위해서 혹은 신들의 망치가 분명히 얘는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점화는 무조건 걸리긴 하는데요. 혹시라도 안 걸릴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최대한 모든 변수를 없애주기 위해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써줬고요. 사실 점화보다는 기절을 잘 걸기 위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기묘한 시기는 저희가 혈마법을 사용하기 때문에 사용하면 매우 좋습니다. 기묘한 시기는 시간마다 힐과 저주, 원소 상태 이상을 제거해 주는데요. 이를 축복 사이 시간이라고 써놨습니다. 헷갈리죠? 이 시간이 쿨 타임이 아닌 다른 방식이라서요. 기발한 보조잼으로는 줄어들지가 않고요. 빨리 감기라는 보조잼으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저 시간, 축복 사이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빨리 감기를 사용해 주시면 좋아요. 광폭은 보스전에서 격노가 조금이라도 딜을 더 추가해주기 위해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정신력이 남으실 때 사용을 하시고 안 남는다면 빼셔도 큰 문제는 없고요. 메커니즘이 돌아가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왕 사용하실 거면요. 이 활력이라는 보조잼이랑 같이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왜냐? 광폭 같은 경우에는 격노가 있으면요. 1초마다 생명력의 0.1%를 상실합니다. 즉 피가 계속 달아요. 격노가 있다면. 하지만 이 활력이 1%죠. 즉 격노가 적어도 10개 정도까지는 이 활력이 혼자서 커버해주고 저희 생명력 회복으로 어느 정도 또 커버해줘서 광폭을 켰을 때 피가 달지 않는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보스 딜도 좀 부족하고 정신력도 좀 부족하다. 그렇다면요. 매핑할 때는 꺼뒀다가 보스전 때만 켜주시면 돼요. 기묘한 시기를 빼시던지 으스스한 연애를 빼시던지 압도적인 존재감을 빼시던지 하시고 광폭을 켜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아이템도 가장 중요한 부분은 한 페이지 요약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럼 하나하나 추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무기입니다. 무기는 물리 피해 높으신 걸 쓰시면 됩니다. 보시면 깡댐이 높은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깡댐 높은 걸로 최우선적으로 쓰시면 돼요. 어차피 저희가 불의 화신이라는 keystone을 사용해서 전부 다 변환이 되는데요. 페널티가 75%만 변환이 돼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75%를 페널티를 받은 물리 피해가 원소 피해에 막 덕지덕지 붙인 것보다 더 높게 데미지가 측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물리 피해, 깡딜 높은 거를 사용을 해주시고요. 룬 역시도 물리 피해 퍼센트를 넣어주시는 게 원소 피해 30%보다 영향을 더 많이 줘서 물리 피해 룬을 박으시면 되고요. 추가적으로 다른 옵션을 챙기면 좋은 건요. 공격 스킬에 원소 피해 추가, 근접 스킬 레벨 요 두 가지가 첫 번째로 챙겨줘야 되는 우선순위고요. 그 다음이 공격 속도와 유발하는 기절 축적 요거 챙겨주시면 너무 좋고요. 베스트로 말씀드리면은 물리 퍼센트, 물리 플랫, 원소 피해 추가, 공격 속도, 근접 스킬 레벨, 유발하는 기절 축적 요렇게라고 보시면 됩니다. 화염 플랫이나 힘, 요구 감소도 굉장히 너무 좋아요. 무기 베이스는 사원 망치를 추천드리고요. 참나무 망치까지도 타협하시기에는 나쁘진 않습니다. 여기에 유발하는 기절 축적이 있어서 나쁘진 않고요. 광신자의 경우에는 베이스가 되게 낮은 무기이기 때문에 추천드리진 않지만요. 반지가 너무 좋고 이러신 분들은 광신자 끼셔도 신망으로 one kill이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오히려 이 뼈박살 같은 경우에는 타격 스킬이기 때문에 뼈박살에서 광신자가 묻어납니다. 그래서 매핑에서 더 좋을 수 있고요. 다음은 투구입니다. 투구는 최정점 투구를 사용합니다. 패시브 6시 쪽 노드를 찍고 무기가 사용 가능하시면요. 이 투구를 빼고 아찌리를 사용하시는 게 생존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방패입니다. 방패는 마욱소트를 추천을 드리는데요. 물론 가격이 비싸요. 그래서 여유가 안 되시면요. 일반 방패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방패의 경우에는 아이템 맞출 때 우선순위가 가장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유가 된다면 마욱소트를 쓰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데 여유가 되지 않는다면은 다른 아이템들부터 맞추고 그 다음에 마욱소틀로 변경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아이템 세팅을 하다가 저항이 부족하신 분들이 마욱소틀 때문에 저항을 맞추기가 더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일반 방패를 저항을 풀로 맞추는데 사용을 하시면은 매우 좋습니다. 워브링어 같은 경우에는 막기 확률은 없는 걸 채택하시면 돼요. 다음은 목걸이입니다. 목걸이에서 정신력과 근접 스킬 레벨을 반드시 챙겨주셔야 되고요. 나머지는 본인 세팅에 맞게 챙겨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반지입니다.
반지는 화염 플랫, 화염 피해, 그리고 생명력 이렇게 고정적으로 챙겨주셔야 될 것 같고요. 생명력 대신에 물리 피해 플랫을 챙겨주시면 더더욱 세지만 생존면에서 근접 딜러인 저희 입장에서는 생명력을 챙겨주시는 게 더 좋다고 판단했습니다. 다음은 벨트입니다. 벨트는 기발한 벨트를 사용합니다. 일반 희귀 벨트나 헤드헌터 같은 걸 사용하셔도 매핑에서는 문제는 없지만요. 무기가 저보다 월등히 좋은 게 아니라면요. 아마 기발한 벨트를 사용하지 않으시면 보스에서 딜이 많이 부족해지실 겁니다. 제가 지금 오버딜이 나오니까요. 지금 60%, 뭐 50%, 40%까지는 조금 확답 드리긴 어렵고요. 한 50% 정도의 기발함으로도 보스 one turn kill은 어지간하면 나올 겁니다. 다음은 갑옷입니다. 갑옷은 모리오르를 사용합니다. 비싸 보일 수도 있지만요. 자세히 보시면요. 생명력의 정신력. 이 모리오르는요. 진짜 싸구려입니다. 오버 조금 보태면 중재자 노가다 하시는 분들이 기의 오브 조각으로 갈아버릴 정도의 가치가 낮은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쓰시는데 문제 없을 겁니다. 다음은 장갑입니다. 물리 플랫, 화염 플랫, 생명력, 공격속도, 근접 스킬 레벨 이게 다 들어가야 돼요. 장갑이 맞추기 제일 어렵습니다. 저도 그래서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지능 장갑을 끼고 있어요. 힘장갑, 지능 장갑, 민첩 장갑. 그냥 저렇게 옵션이 붙어 있는 것만 있으면은 채용하시면 됩니다. 매물 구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다음은 신발입니다. 신발은 이동속도 35%를 최우선적으로 해주시고요. 생명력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마나 같은 경우에는 모든 옵션에서 다 빼셔도 돼요. 저희는 혈마법을 사용하니까요. 저희는 뚜벅이라서 이속이 최대한 높으셔야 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아이템을 한번 봤는데요. 제 아이템에 마나가 있는 옵션들은 무옵션과 같으니까 마나 대신 생명력이나 다른 옵션을 넣어주시는 거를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다음은 패시브입니다. 패시브는 스샷 찍기 좋게 3초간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그러면 중요한 부분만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루의 무게를 찍어서 뼈박살 메커니즘을 돌려주고요. 랠리의 훈련을 통해서 생존에 도움을 주고요. 아까 방패에서 방패 막기 확률을 챙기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드린 게 이 랠리의 훈련 때문입니다. 그리고 전쟁 소집자의 고함, 아까 설명드렸었죠. 이것을 통해서 찌꺼기들, 남은 몬스터들을 잡아주고 남아있는 정예를 폭발시킬 수 있는 그런 요소고요. 그걸 좀 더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위대한 늑대의 표효, 요거까지 사용을 해줍니다. 이렇게 패시브 뭐 하나 어거지로 찍은 거 없이 다 사용을 해줬고요. 패시브는 이런 식으로 찍어주시면 되고, jewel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동일합니다. 다른 거는 추가적으로 제가 설명드릴게요. 기본적으로 플레이어가 유발하는 상태 이상의 강도, 적에게 적용되는 피해를 주는 상태 이상의 지속시간 증가, 플레이어가 유발하는 점화의 강도, 요 세 가지를 꼭 챙겨주시면 됩니다. 더 좋은 jewel이 있을 수 있겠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요 jewel만 사용해도 보스 one kill은 충분히 나왔고요. 그리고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모든 게 수치가 전부 다 만땅인 거는 아시다시피 저희는 디아블로 때부터 으뜸의 민족이기 때문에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어요. 가격이 좀 낮은 애들, 지금 요거 보시면 좀 높기 때문에 부담이 생기실 수도 있는데 나머지 다른 것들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막 심지어 얘는 두 개밖에 없죠. 이런 식으로 수치가 낮은 jewel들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보여드리는 이제 제 시트를 잡는 영상에는 이 jewel 똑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설명을 살짝 더 드릴게요. 일단 6시 쪽에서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팔방미인까지 찍어주고 여기 눈 속의 모래까지 이렇게 3개 정도는 찍어주시면은 어둠의 jewel 사용해서 개인 데미지를 얻는 게 어떻게 보면은 국룰이었죠. 그렇게 사용하셔도 되고요. 저처럼 그냥 점화 jewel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과대망상이 끼어져 있잖아요. 요거 보시면은 점화 강도라든지 화염 피해, 그리고 분쇄 장법으로 통한 기절 축적, 요렇게 너무 좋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저렴한 jewel이고요. 이런 jewel까지도 없다, 심지어 과대몽상 이런 두 개가 유효 옵션인 jewel이 못 구하겠다 하시면은 그냥 이런 루비로 기절 축적과 효과 범위, 공격 피해 혹은 뭐 공격 피해와 근접 피해, 기절 축적, 철퇴 기절 축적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용하셔도 전혀 무방해요. 영상에서는 요걸 사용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jewel까지도 설명을 드렸고요. 워브링어 점화 뼈박살 빌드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 뼈박살을 사용을 해서 휘린드처럼 사용을 해보려고 처음 시작한 빌드인데요. 효율이 그렇게 좋게 나오지가 않아서 조금 변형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는 우버를 런을 뛰는 시대에 저희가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보스에도 좀 너무 포기를 할 수 없어서 이렇게 빌드 점화까지 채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은요. 이 빌드는 제가 온전히 맨땅에서 빌드를 깎거나 그런 빌드가 아니에요. 뼈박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만든 메커니즘이긴 하지만 점화의 이 메커니즘은 제가 만든 빌드가 아닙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남의 거 갖다가 썼는데 왜 네 거인 것처럼 얘기를 하느냐라는 오해가 있으실 수도 있는데 제게 아니에요. 네, 신들의 망치 아이디어는 제가 생방송 라이브에서 시청자분들과 같이 인벤에서 검색을 하면서 공부를 해서 뼈박살로 one kill을 낼 수 있으면서 신들의 망치로도 보스를 one kill을 낼 수 있게 밸런스를 조정을 하고 패시브를 조정을 했기 때문에요. 그 정도 선까지만 제가 만졌지 원래 다른 분들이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그러면은 좀 재밌게 워브링어 플레이 하시길 바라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저는 워브링어로 처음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본진이 워브링어인 만큼 워브링어의 변경사항이 생기거나 버프 혹은 너프, 뭔가의 새로운 패치가 있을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 새로운 build가 나오길 기원하면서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진짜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호바. 네, 아찌리를 끼고 말리라. Wow! Fireball! <laughs> 저 fireball 왜 이렇게 무섭냐 저거. 아우, fireball! <laughs> 저 스킬은 우리는 쓸 수 없는 스킬인가 저거? 저 개간지인데?
In the right hands, this truly exceptional.
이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네.
A gift from my ancestors!
아! <laughs> 살려줘요. 잡았다 임마! <laughs> 잡았다 임마!